아, 안녕하십니까. 아침의빛교회티비 시청자 여러분. 아, 지금 또 서울에 가려고, 예, 집을 나섰습니다. 예. 아, 날씨가 <laughs> 가을인데 포근합니다. 아, 햇살이 내려오고요. 어, 또 감이 익어가고. <laughs> 예. 아, 역시 시골은 또 이런, 어, 자연의 아름다운 풍경들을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예. 아, 거리를 향해서 또, 예. 자, 낙엽을, 예, 누가 쓸어다 놨네요. 무화과 참 탐스럽게 익었습니다. 모과 차를 하면 좋, 좋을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예. 할아버지가 이제 연세가 많아가지고, 예, 이제 정신이 없습니다. <laughs> 아, 예, 은행잎이 또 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은행잎이 지다가 이제 한번 영하로 뚝 떨어지면은, 예, 은행잎이 마저 다 떨어지겠죠. 어, 그래도 뭐 좋습니다. 예, 노란 은행잎이 떨어진 이 길을 밟고 걸어가는 이 느낌은 참 좋습니다. 예.
아, <laughs> 조원진 후보님, <laughs> 우리 대표님, 그 일정 보니까 참 빠듯하더라고요. 계속 뭐, 아유, 바쁘시게 일정들이 잡혀 있고, 또 뭐 우리 동지님들도 다, 다들 바쁘실 거예요. 예. 뭐 심지어는 <laughs> 아르바이트 해가지고 그 돈으로 후원금 내주시는 분도 계시고, 예. 아침에 떡국을 끓여 먹었거든요. 떡국을 끓여 먹으니까 배가 든든하네요. 라면하고 다르네요. <laughs> 예, 직장인들이 이제 점심 먹으러 나오네요. 오늘이 화요일이죠, 화요일.
아이고, 수레를 끌고 오는 힘든 일은 이제 끝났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에스컬레이터, 엘리베이터 뭐 이런 걸로 수평 이동을 하니까 예, 힘이 이제는 안 듭니다. 여기까지가, 집에서 여기까지가 경사지거든요. 그래서 마치고 갈 때는 좀 편하게 가는데, 어, 전철역으로 오는 동안은 아무래도 경사지다 보니까 힘이 조금 들죠. 어, 그리고 아침에는 짐이 좀 많잖아요. 당부하고. 근데 이제 집에 갈 때는, 어, 올 때보다는 적죠. 예. 자, 매일매일 하는 이 수고스러움이 사실은, 예, 좋은 결과로 나타날 거예요. 예. 엊그제까지만 해도 솔직히 말해서 이재명이 대통령이었잖아요. 이재명이 대통령이었는데 요 최근에 또 지지율이 막 떨어지면서 이제는 또 <laughs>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됐어요. 예. 그런데 그 다 말짱 김치국물 마시는 거예요. 예. 그게 왜 그런가 하면요, 아직도 백십오 일이 남았어요. 백십오 일이 남았고, 그게 이제, 어, 최종적으로, 예, 음, 국민들이, 어, 거의 마음을 굳히는 게 아마 한 일월, 일월 한 중순쯤 되면은 그때는 거의 굳힐 거예요. 그리고 그때 만약에 이제 딱 일, 일 위가 됐다. 그럼 그, 그 사람은 거의 뭐 대통령 된다고 봐야죠. 음, 또 뭐 마지막 이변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예. 마지막 거, 어. 근데 거의 뭐 일월 중순쯤 되면은 끝나는 거예요. 예. 그때 일 위는 거의 뭐 대통령이라고 봐야 되고요. 근데 지금, 지금 십일월이거든요. 십일월, 십이월. 이 두 달 동안은요, 뭐 일 등 했다고 좋아하면 안 돼요. 예, 예전에 반기문이도 뭐 거의 뭐 대통령처럼, 어? 막 스포, 스포트라이트 받고, 그래도 그 어느 순간 다 국민들 눈밖에 나면서부터 모든 게 그냥, 예? 본인이 포기해버렸잖아요. 본인이. 예? 거기다가 지금 이, 이 사람들이 이 문제가 뭔가 하면요, 이재명도 그렇고 윤석열이도 그렇고 이 사람들이 어, 정치 경험이 없어요. 이재명이라고 해봐야 그거 이제 성남시, 성남시 국회의원, 아, 저 시장 한 건데, 그 성남이란 좁은 시에서 시장 되는 거, 그, 그것도 뭐 쉬운 건 아니지만, 그, 그거는 뭐, 예. 그리고 민주당 바람을 타면서 자기가 경기도지사 된 거지, 자기 역량으로 도지사 된 건 아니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일단은, 어, 우리가 좀 지켜보게 되면요, 어, 어, 좀 재밌는, 어, 일들이 앞으로 일어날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이 완주를 하느냐, 윤석열이 완주를 하느냐, 또 그 사이에 후보 교체가 되느냐, 뭐 이런 점이 관전 포인트인데요. 오늘도 날씨는 조금 쌀쌀하긴 한데요. 그래도 이제 햇빛이 비치니까 그 추위가 덜하죠. 이 바지가, 이게 지금 입은 바지가 이게 겨울 바지가 아닌 것 같아요. 안에, 안에 누비가 있긴 한데 이게 조금, 예, 조금 시렵게도 느껴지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마 이 바지를, 예, 이 바지를 이제 앞으로는 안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뭐 조금 더 두꺼운 겨울 바지로 갈아입고, 예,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 년 전에 그 십구 대 때, 어, 조원진 대표님을 도와서 그때는 이제 새누리당이었죠. 새누리당 버스를 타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어, 대통령 선거운동을 했던 게 참 큰 경험인 것 같아요. 예. 그리-, 그게 만약에 그런 경험이 없었으면은 어, 지금 뭐 전혀 감을 못 잡죠. 어, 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어떻게, 어, 후보님을 도야, 도와야 될지 이런 걸 전혀 모르는데요. 어, 지금 이제 그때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예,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도 있고, 어, 어떤 예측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고, 예, 그런 거죠. 자, 여기 이제 차가, 차가 오게 되면요, 어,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고, 어, 집에 갈 때 한 밤 열 시쯤 되면 그때 또 방송을 또 하고, 그 다음에 성경산책 방송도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예, 저기, 어, 할아버지 한 분이, 예, 고독을 씹고 있습니다. 예, 최헌의, 최헌의 가을비 우산속을 들으면서, 예, 고독을 씹고 있는데 참 보니까 <laughs> 우습네요.
지금 광운대, 광운대 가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The train bound for Kwangwoon University is now approaching.
자, 이제 차가 오고, 예, 전철을 타야 돼서 방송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 오늘 밤 열 시에 또 방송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